되게 핑크 핑크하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머 남자분이. 네. 어. 남자분이 어. 좀 거북한데. 아 저희는 남자 남자 여자 여자. 아. 어 그럼 저희 모르겠는데. 어떻게 음 상담을 좀 해야 되나요? 아, 여자 원장님들이 각각 음. 손님들마다 각각 저기서 상담을 따로 별도로 해드릴 거든요 음 음. 오케이 오케이. 그러면 그러면 오케이 통과. 아, <웃음> <웃음> 통과. 아, 시험이었어? <웃음> 테스트. <웃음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한 사람씩. 네. 나 고등학교 때 이런 거싫어하는데 혹시 왁싱 경험 많으시죠? 조금만 이제 뭐좀털 같은 경우는 이제 직접 셀프로 음. 집에서 이제 집에서 셀프용으로 하고 있거든요. 음, 네. 오늘 할 거는 네. 이제 이제 팔이 이렇게 드문드문 음. 이제 이렇게 팔 쪽. 예. 저는 왜안나왜 왜 여기는 좀. 많이 잘안 했었냐면 우선 음. 피부가 약해서 울긋불긋해지는 게 심해요. 그래서 안하는니만 못할 때가 많더라고요. 음. 털 많은 사람 미인이라서 요건 납두고 있죠. 다리털은 뭐 기를 순 없으니까 다리털은 기르고 다닐 순 없잖아요. <laughs> 피부가 약하다 그래서 <laughs> 사실 저는 이 왁싱 이런게 조금 낯설어야지. 근데 딱 이러고선 보니까 되게 충격적이, 앞판 전체. 앞판 <laughs> 전체는 뭐예요? 저희가 음, 재미를 위해서 이 앞판 전체 가슴에서 이거를 말하고 있어요. 아, 그러면 이렇게 바로 누워서 전체 다. 네, 네, 바로 누워서 아... 전체를 하고 있어요. 왁싱을 처음 해보시는 거죠? 저는 사실은 약간 좀 되게 겁이 좀 나가지고. 피부가 까매 갖고 뭔가 이렇게 딱 상처가 나면 아물면서 그냥 이렇게 까맣게 착색되고 좀 이런 게 많아요. 피부가 예민하시다면은 어, 저희 슈가링 샵에 잘 오신 거예요. 음. 저희는 이제 천연 성분, 그러니까 자연 성분으로 된 재료로 만들었어요. 음. 좀 자극이 많이 적기 때문에 많이 예민하신 분들도 뭐 당김이나 이런 거는 느낌이 전혀 없으실 거예요. 음. 누우시면 사세요. 응, <laughs> 음, 아파? 이게 음. 몸의 컨디션에 따라서 음. 살이 예민할 때가 있잖아, 여자들이. 음. 음. 근데 이게 또 약간 그런 게 TV나 이런 데서 왜 남자분들이 벌칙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무릎에서 발목까지 이렇게 막 발랐다가. 발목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확 거꾸로 뛰면서 그거를 하잖아요 왜 왁싱 같은 거 하는 거보나 그래 그러니까 그 그래, 근데 너무 아파하고 막으 잘라서 털 방향으로 는 원래 반대로 하면 더 아프거든 아야 어, 원래는 이렇게 발라서, 발라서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털을 반대 방향으로 뛰는 게 원래 정상이긴 한데 이렇게 하면 되게 아프고 또 끊기는 경우도 있고 거꾸로뽑다 음, 보면은 끊기는 상이있었수있어요 음, 음. 붉은기라든가 먼지를 좀 닦아주는 형태를 해드리고 싶 네, 요뭐 많이 발랐는데 <laughs> 자, 후보도 있고요 큐티클을 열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음. 되게 어, 백인이야 굉장히 좀잘 보이죠 어. 저희가 이걸로 왁싱도 하지만 이게 또 먹을 수도 있어요 먹어볼 수 있게 어, 이렇게 주는 거예요? 좋다, 여기 <laughs> 꿀, 꿀. 음. 설탕 자기 몸에 털 뽑고 먹고 <laughs> 그러니까 힘빼 주셔야 돼 이렇게 아... 저, 저한테 몸을 맡기시면 돼요. 보요 아... 아... 어때요, 언니? 이거 약간 아아 어! 어! 뭐야 한 거예요? 네. 와 그래? 희언니 <laughs> <유니언니> 무서워. 가요. <laughs> 방송에서 털 뽑기는 처음이네. 아우, 시원해. 네일아트 하면 큐티클 제거할 때 제거하고 나면 완전 기분 좋지. 어 그런 느낌, 나는 그런 느낌이야. 와, 시원하다. 아니, 나 이렇게 자극이 적고 하면 자주 다닐 것 같아. 이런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. 언니, 왜 인절미 프라이팬에 구워서 먹어봤어? 먹어봤지. <목소리> 그거 그거 약간 그런. 어. 근데 나는 이거를 <목소리> 계속 이렇게 붙여서 접착력 있는 게 되게 신기해. <목소리> 어 어떻게 되게 부럽다. 그 이래서 왁싱을 하는구나. 어때요? 각질? 어 좋은 것 같아. 어머머머머 팔꿈치 너무 <laughs> 좋아졌어. 되게 보들보들하다. 아 이, 이거 나왜 하는지 좀알것 같다. 피부도 부드럽고 응. 이만큼 나도 날 위해 노력하고 있어 이런 느낌이 어 이걸 로 그것도 또한 스트레스가 풀리거든. 언니를 만나면서 내가 굉장히 긍정적인 변화들을 겪고 있다고. 어, 그래? 이렇게 여자여자한 왁싱도 하고. 어제 이제 좀 관리를 해야겠다. 어, 응. 근데 자주 다니자. 우리 이이렇 했으니까 우리 나가서 바캉스갈때 우리 무슨 계획 한번 짜자. 한번 어. 신나게 놀다 오고. 예쁘시게 너무 <laughs> 놀러 가자, <laughs> 예. 놀러 가자. 자신있게 민소매를 입을 수 있어. 자신있게 자신있게 팔을 입어. 어허.